자, 6모 24번입니다.
Let's
들어가 봅시다. 두둥. 자, we think, 우리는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죠? 대신 생략되어 있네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we are being. Being은 존재죠.
네.
우리는 어떤 존재? logical하고 objective하고 rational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rational, 합리적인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And 그래서 또 뭐라고? accurate, 정확하다고. 어디에 있어서? In our analysis, 우리의 분석에 있어서 정확하고 그리고 판단과 결정에 있어서 정확한 존재라고 우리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좋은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 그지?
오, 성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안 오냐?
아니, 나 지금 씻었다.
씻었다고? 야, 안 씻고 와야지.
어, 잠깐만.
어.
누구세요?
<laughs> 네 영어 선생님이지.
아, 뭐야. 아, 주성인 줄 알았네. 아, 죄송합니다.
아, 처음에는 주성이었어.
아, 죄송합니다.
어. 감히 씻었다고?
아,
아니, 이거 씻어?
어? 야, 11시 6분에 일어났으면은 씻는데 5분 만에 씻고 와야지. 뭐 샤워하고 때까지 민 거야?
교회 교회 갈 때 모자 쓰고 오든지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아무나 지린다고?
알겠어. 빨리 와.
예.
지금부터 도착하는 시간 3, 5분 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아, 6분 줄게. 6분 인간적으로. 6분.
아, 예.
엘베 타는데 2분. 자전거 타고 와.
자전거 4분.
아, 예.
어, 안녕.
네.
자.
뭐야? <laughs>
자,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존재라고 생각해. 우리가 우리 자신이. 그래서 그에 따라서 정확한 존재라고 생각해.
네.
뭐에 있어서? 분석과 판단과 결정에 있어서. 자, 그래서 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If 만약에 뭐라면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아 logical하고 objective하고 rational하다면 그들은 will agree with us. 자, 뭐뭐에 동의하다죠. 우리에게 동의할 것이고 그리고 see 뭐를 see? What we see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볼 거라고 생각해. 뭐를 봐? 목적어로 what이 나왔죠. 관계 대명사고요. 우리가 보는 것을.
그러니까 내가 논리적인 존재야. 내가 객관적이야. 내가 합리적이야. 내 판단 옳아. 근데 너도 만약에 논리적이고 옳고 그렇다면 내 판단에 동의하겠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바라보는 거 너도 똑같이 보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건 네 생각이죠. <laughs> 그죠? 그건 네 생각이야.
네.
하지만 but opposite is the case. 정반대가 그러합니다. Every human being, every human brain, 모든 인간의 뇌는 different, 다릅니다. Everyone's life experience is different. 모든 사람들의 삶의 경험도 다릅니다. 뭐 이렇게 쉬워. Everyone's desire and knowledge are different. 다른 모든 사람의 욕망과 지식은 다릅니다. You might think, 너 생각할지도 몰라. You are being realistic. 너는 현실적인 존재라고 생각할 수 있어. That is, that is는 즉이죠. 즉 어떠한 that your idea match reality 라고. 자, 너가 현실적인 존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현실적인 존재가 뭐야? 너의 아이디어, 생각이 매치, 일치한다라고. 뭐하고? 현실과 일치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하지만 that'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하죠. 이건 정말로 네 생각이지. 네가 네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건 네 생각일 뿐이야. 네 주관이죠. 그죠?
네.
사람들이 생각하는 주관이야, 주관. 가볼게요. 자, 쉽습니다. 자, it's only your interpretation of reality which will always be different from someone else's. 자, 그것은 요거 가주어가 아니네요. 뒤에 진주어 없습니다. 위에 나온 것들이죠. 그것은 뭐다? Is only your interpretation of reality. Interpretation은 해석이죠.
네.
무엇의 해석이야? 현실에 대한 너의 해석일 뿐이야.
어,
이게 내 주관이잖아, 맞지? 내가 바라보는 어떤 사실에 대한 나의 생각이잖아. 나의 견해잖아. 그지?
네.
이걸 그리고 컴마 which네요. 이거 계속적 용법이죠. 계속적 용법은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을 해주면 쉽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will always be, 항상 뭐 할 거야? Different. 다를 거야. From 뭐와는? Someone else's 붙어야 되겠죠.
네.
다른 누군가의 것이죠. 이건 뭐야? 누군가의 해석이잖아. 맞죠?
네.
다른 누군가의 해석과는 다를 거야. 내가 생각하는 거, 네가 생각하는 거 무조건 다르죠. 어떻게 똑같아?
자, 예시 나옵니다. When two nations play each other in World Cup. 자, 뭐 할 때, 두 개의 국가가 경기할 때 서로 어디에서? 월드컵에서. The fan of each country, 각 나라의 팬들은 criticize, 비판합니다. The referee, referee는 심판이죠. 심판은 맨날 욕먹어. 맞죠?
네.
뭐에 대해서? For missing, 놓친 것이 대해서죠. 놓친 거. 뭘 놓쳐? All the infraction, 반칙입니다. 혹은 위반입니다. 모든 반칙이나 위반을 놓친 것에 대해서. <laughs> 너 뭐 또 웃긴데 너. 너 돌아보면 웃고 있어.
아니, 이거 자꾸 저 보고 웃어요.
어? 그래?
비웃어요.
사랑하는구나.
아, 비웃어요.
어, 주성이, 선생님도 주성이 좋아. 뭔가 얘 보면 약간 그런 느낌 나.
너무
약간 친근감 있어. 그리고 만화 캐릭터 곰돌이 푸하고 닮았다 나 얘기 안 들어봤어?
맞아요, 맞아요. 어, 들어본 것 같습니다.
맞지? 곰돌이 푸랑 되게 닮았어. 너 꿀단지 이렇게 들고 나중에 그 졸업사진 찍어봐. 빤스, 빨간 빤스만 딱 입고 <laughs> 빨간 빤스 딱 입고 꿀단지 딱 들고 에 이러면서 귀여운데?
어우야. 어우야.
자, 그래서 어떤 반칙이야? Other team이 commit, commit는 저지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저지르다, 뭐 위임하다도 있고요.
음.
혹은 헌신하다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커미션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다른 팀이 저지르는 모든 반칙을 놓친 것에 대해서 심판을 비판합니다.
네.
우리 팀도 비판하고 저쪽 팀의 관객도 다 비판하죠. 심판 저거 잘라야 된다면서, 그죠? 하지만 without fail. 자, 실패 없이 아니에요. 얘는 반드시 이런 뜻입니다. 뭐 예외 없이 이렇게 나왔네요. 반드시로 해석하면 더 편합니다. Without fail. 예외 없이도 괜찮긴 해요. 반드시 each fan, 각각의 팬들은, fan base들은 believe, 믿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로. 심판이 돈 먹었다고 생각하죠. <laughs> 아, biased. 편향된이죠. Against their team. 우리 팀의 자신의, 그들을 자신이라고 의역할게요. 자신의 팀에 편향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자신의 팀의 반대대로, 그죠?
네.
못 먹었다고 생각하죠. 쉽게 얘기해서. 자, 너무 쉬운 내용이라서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다 옳다는 건 아니죠. 각각의 생각, 사람들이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주관은 다 다르다라는 내용이야. 그죠?
네.
그래서 어떤 A라는 사실도 각각 다른 시각으로 바라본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24번까지 정리를 한번 하고요.